집이면 집, 땅이면 땅, 당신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집땅지성. 안녕하세요. 엠씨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고민편인데요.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보시죠. 올겨울 단군 이래 최대 단지인 둔촌주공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드디어 입주합니다. 당연히 강동 지역에 전세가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매매 가격도 하락하지 않을까요? 만약 그런 상황이 오면 강동 지역 아파트 추천 부탁드려요 라는 사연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둔촌주공은 어릴 때부터 많이 보면서 자랐는데요. 둔촌주공은 오 층 저층 아파트의 주공 아파트고 적은 평수들이 몰려있는 이런 아파트였어요. 그 바로 옆에 있었던 올림픽 선수촌하고 저희가 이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는 약간 중산층이 사는 그 서른세 평 이상의 또 대형 평수도 있고 이런 약간 부자 아파트 느낌이었어요. 어, 그렇게 약간 좀 동경의 대상이 되는 올림픽 선수촌을 딱 바라보고 있는 그런 주공 아파트였었거든요. 그런데 속도는 저층 아파트가 아무래도 사업성이 더 좋다 보니까 이번 시즌에 재건축을 다 모두 먼저 완성하였는데요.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요, 어, 공사가 중단됐었던 이러한 가슴 아픈 사연도 있었고요. 분양 당시 부동산 시장이 찬 얼음처럼 정말 차가웠기 때문에 지금은 상상도 못하시겠지만 불과 일 년 전 일 차 계약 미분양을 거쳐서 선착순까지 가면서 저희가 그 미계약됐던 부분들이 해결이 됐고요. 자, 가구당 평균 세 명일 경우 괴산군 인구를 넘고요. 네 명일 경우는 울진군을 넘어설 정도로 단지의 규모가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희가 올파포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 한번 해볼게요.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강동구라고 하기에는 약간 송파구 같은 그런 느낌의 위치에 가 있습니다. 정말 송파구와 딱 인접한 경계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세대는요, 만 이천삼십이 세대로 정말 메가톱급 단지이고요. 위치는 오 호선 둔촌역과 구 호선 둔촌 오류역 이렇게 두 가지 역을, 역세권을 끼고 있고요. 아, 지금 현재 실거래를 살펴보니까요. 시세가 이십사 년 칠월에 이제 거래가 되었던 이십사억 오천백칠십칠만, 이게 이제 최고 거래인데요. 어, 지금 현장 부동산 말씀으로는 이십오억에 거래된 물건들도 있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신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실제 매물은 로얄이냐 비로얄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약 이십오억에서 이십육억 선으로 지금 국민평수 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림픽 파크 포레온은요, 어, 조합원 물량인 입주권과 그다음에 일반 분양을 거친 분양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분양권은 전매가 불가하기 때문에 거래하실 수 없고요. 어, 지금 거래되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조합원 물건, 물건인 입주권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실거주 유예가 사 년이 아니라 또 삼 년이라는 점, 또 전세 계약은 요즘에 투 플러스 투 갱신권이 있기 때문에 사 년까지 바라보시는데요. 그러면 계약을 이 년 내지는 삼 년으로 해야 되는데 전세 계약에 대한 해석이 좀 불분명하기 때문에 웬만하신 그 분양 당첨자께서는 대부분 입주를 희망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올파포 대규모 입주 맞죠? 일만 이천 세대, 강동 지역 전세시장에 얼만큼 영향을 줄까요? 입주 영향이 있다, 없다. 저는 있다의 한 표를 들고 싶습니다. 그런데 영향이 많다, 적다. 저는 적다의 한 표를 주고 싶습니다. 어, 사례를 보면 됩니다. 저희가 헬리오 입주 혹시 기억나시나요? 십팔 년 하반기에 있었던 헬리오시티 일만 세대에 가까운 이 단지가 입주할 때 비슷한 사례들로 아, 정말 폭락이 올 것이다, 아니다, 괜찮을 것이다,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해, 분분했었던 이런 시즌인데요. 지금 현재 입주 물량이 둔촌주공 파크포레온 입주할 당시에 강동구 인근과 그다음에 광진구에 있는 롯데캐슬까지 입주가 비슷한 시기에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또 상반기, 이십오 년 상반기로 가면 이문, 휘경, 장위 이쪽에도 입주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국지적으로 입주가 몰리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약간 조정을 받을 건데요. 그렇지만 알고다, 알다시피 지금 현재 입주 물량이 서울 전역에 부족하다라는 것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입주 물량이 많더라도 영향을 아무래도 좀 받는 기간이 예년보단 짧아질 수 있겠다라고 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매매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둔촌주공 입주에 따라서 지금 가격이 입주 장애는 좀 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인근 단지 보실 텐데요. 자, 이쪽 강동구 송파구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시면 어떠한 대안이 있는지 한번 짚어드릴게요. 둔촌주공을 기준으로 해서요. 바로 옆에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자, 여기에 특징은 뭘까요? 그렇죠. 재건축이죠. 그리고 아직은 학군이, 이제 둔촌주공도 학군이 바로 자리를 잡진 못할 거기 때문에 이제 학군이 자리 잡을 때까지 어, 올림픽 선수촌에서 먼저 좀 지내시다가 둔촌주공으로 신축을 가겠다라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잠실 가는 길까지 올림픽 공원을 끼고요. 거기가 송파동 학원가이거든요. 다 그쪽으로 학원을 다니는데요. 그래서 학원가 접근도 용이하고요. 그래서 올림픽 선수촌이 국민평수 기준으로 약 이십삼억 전후에 지금 나와 있고요. 바로 옆으로 조금만 더 가보시면 대림아파트가 있습니다. 대림아파트도 특징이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삼십 평이 십오 점 일억 정도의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조금 거리가 있긴 하지만요. 뗄래야 뗄 수 없는 명일동과 상일동까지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한번 쭉 강동구까지 좀 더 깊숙이, 깊숙이 한번 같이 가보시죠. 요즘 신축 인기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상일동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상일동 신축은요, 그라시움부터 베네루체까지 정말 주공아파트 한 단지도 빠짐없이 재건축이 된 신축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지금 현재 그라시움 대장주인데요. 이십 점 일억 전후에 거래가 되고 있고, 바로 건너편에 아르테온도 정말 좋은 단지인데요. 아르테온도 십칠 점 칠억 원 전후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상일동이 신축 단지 대단지다 라고 살펴보시면, 그러면 저희가 또 명일동을 한번 가봐야 되거든요. 예, 명일동은 재건축을 기다리고 있는 단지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상일동과 명일동 두 군데 다 정통적으로 아이들 키우기 좋은, 교육시키기 좋은 이런 단지로 유명한데요.
자, 명일동에 가면요, 명일 그 고덕역에 딱 내리시면 그 역세권 중심으로 상업지를 끼고 있는 재건축 단지들이 있고요. 여기 용적률이 좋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옆으로 가면 신동아 인근도 전부 다 재건축을 준비하고 있는데 신동아 기준으로는 삼십 평 사 점 구억 전후로 저희가 가격을 보실 수가 있고요. 나는 그래도 준신축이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레일 같은 경우는 어, 십칠 점 삼억 전후에서 거래가 가능하시니까 이쪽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땅지성 고민사연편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저희 여러분들 사연 정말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연 많이 많이 아래쪽에 보내주시고요. 이런 고민하고 계시는 주변 분들 계시면 여기 주소 꼭 알려주시면 저희가 상담 정말 열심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